자택으로 찾아오는 민원인 간식 챙겨 보내주던 김정숙 여사가 오늘은 아들, 딸 장하게 키운 일명 장한 어머니상 수상자들을 청와대로 불러서 점심 식사를 대접했습니다. 먼저 화면으로 만나보시겠습니다.
박수와 함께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제주도에서 오셨죠.
네, 당신은 험하진 않았습니까? 네.
이렇게 입장하시고 나서 자리에 앉으시는데 오늘은 한 분 한 분 이렇게 따뜻한 마음을 나누고 싶어 하시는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축하드리고요. 네. 안녕하세요.
그런 따뜻한 마음을 여러분들께서 아름다운.
저도 여러분들을 직접 만나 손을 맞잡으며 이렇게도 지난 한 세월을 어떻게 보내셨는지 전해 듣고 따뜻한 식사 한 끼 대접하고 싶어서 이렇게 오시라 청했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찾아오는 분들을 한 명이라도 그냥 보내지 않겠다는 어머니로서 또 딸로서 부인처럼 나라다운 나라 보내겠다고 하는 김정숙 여사판 아마 내조 정치가 아닐까 싶습니다. 오늘 오신 분들은 효자 효부도 계시고요. 또 장한 아내상도 있고요. 남편과 아버지의 빈자리를 대신해서 시련을 이긴 국가유공자분들도 꽤 있네요.
그렇습니다. 오늘 뭐 국가유공자들 그 장한 어머니상을 받으셨던 분들하고 또 뭐 효부상을 받으신 분들, 이런 그 어떤 상이군경회, 유족회 뭐 이런 분들하고 전부 다 초청을 하셔서 오늘 아마 이제 그 같이 대접을 하고 직접 이제 격려를 하신 것 같은데 이미 이제 시상식은 했었죠.
네. 네.
근데 이제 오늘 같은 경우는 청와대를 직접 초청하셔서 이제 이분들을 격려하는 뭐 그런 모습들을 오늘 보여주신 것 같습니다.
네. 네. 지금 장한 어머니상 수상자를 보니까요. 과거에 여사님들, 특히 영부인분들이 해오셨던 자리더라고요.
예.
박근혜 전 대통령 때도 물론 했겠습니다만 별로 기록은 남아있지 않더라고요.
과거 역대 그 대통령 부인인 영부인들이 그 해마다 그 수상이 되는 5월 가정의 달에 수상이 되는 그 수상을 받은 그 수상한 장한 어머니들을 청와대에 모셔서 이렇게 이제 오찬을 하고 격려를 하면서 가정의 달의 그런 의미를 되새기는 그런 행사는 했습니다만은 이번에 조금 특별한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그 김정숙 여사는 과거 이 가정의 달에서의 장한 어머니뿐만 아니라 앞서 말씀하신 것처럼 이 보훈 유가족들까지 초청을 해서 이 그 같이 식사를 했다는 거죠.
네. 네.
그것은 지난번 이 6월 6일 현충일 때 그 문재인 대통령이 그 이야기 했지 않습니까? 독립유공자나 파독광부나 그 여공이나 모든 그 우리나라를 대한민국을 위해서 애썼던 모든 분들이 다 애국자다.
네.
이러한 분들을 다 함께 받들겠다는 그러한 의미를 강조를 했었는데 오늘 아마 김정숙 여사도 이 보훈단체의 유가족들까지 다 이래 초치해서 같이 식사를 한 것은 아마 문재인 대통령이 이야기하고 있는 그 이 국가의 보훈의 의미를 좀 더 높이는 그런 차원에서의 모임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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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 정말 인생을 바쳤던 어머니들이 한자리에 모이셨는데 눈길을 끄시는 분도 있네요. 예술가의 장한 어머니상으로 올해는 가수 김건모 씨 어머니 이선민 씨가 수상자로 선정이 됐습니다. 문체부가 어머니 선정 이유를 밝혔는데요. 뭐 든든한 응원, 가차없는 비판. 여기엔 김건모 씨의 자금 관리도 데뷔 때부터 지금까지 도맡아 하고 있다.
그렇죠.
이 일명 그립이 세신 어머니이신 것 같긴 한데 말이죠.
데뷔 때부터 이제 김건모 씨의 자금도 도맡아 관리했다라는 게 뭐 본인 말씀이시기도 하고 또 문체부 선정 이유이기도 하는데 사실은 지금 이선민 씨가 나오고 있는데 더 유명해졌어요.
네. 네. 네.
예능 프로를 거쳐가지고 오히려 더 유명해졌기 때문에 이 상도 또 의미가 있지 않을까 이렇게 보입니다.
네. 네. 김건모 씨가 워낙 4살 때부터 피아노를 해서 탁월한 명곡들을 내게 했던 그 비결도 어머니의 저력이라고 했는데 과거의 예술가의 장한 어머니상 쭉 따라가 보니까 이봉원 씨 어머니도 계시네요.
그렇습니다. 개그맨으로서 국민들에게 많은 웃음을 줬던 이봉원 씨가 과거에 이제 수상을 했었는데요.
네.
그 당시의 이유 같은 경우는 참 사업도 실패하고 또 여러 가지 재능을 갖고 있는 아들이 나중에 성공하는 데 있어서 그런 큰 역할을 어머니로서 했다.
네. 네.
그리고 멋있는 희극인으로 키우면서 굳은 일을 마다하지 않고 있던 그 어머니의 모습들. 사실은 대한민국 어머니들 모두가 다 그러시지만 본인들을 희생하면서 자식들의 재능을 키우려고 하는 그런 노력들을 많이 하시지 않습니까?
네.
대표적으로 이제 김건모 씨도 올해 그런 관심을 받았고요.
네.
이봉원 씨도 국민들에게 많은 국민들에게 웃음도 주고 또 희망도 주는 그런 역할을 했었는데 그런 부분에 있어서 굳은 일을 마다하지 않고 자식들을 키워주는 어머니의 모성상을 보여주신 건데요. 뭐 역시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온 국민들이 박수를 보내는 그런 계기들을 계속 만들고 있다는 점. 그리고 오늘 같은 경우는 상위 공경 그런 가족들을 초청하면서 피우진 국가보훈처장이 김정숙 여사를 보필하는 그 모습이 있었는데요.
네.
아무래도 국가보훈의 의미를 그 전보다 훨씬 더 강하게 세우면서 또 장한 어머니들께도 격려해드리는 모습, 아무래도 역시 영부인이 하는 또 새로운 정치 스타일인 것 같아서 앞으로도 기대가 됩니다.
네. 지금 이봉원 씨도 그렇고요. 김건모 씨도 그렇고 뒤에 또 말씀을 나누겠습니다만 박진영 씨 어머니도 2012년에 받았던데 모두 아들들이 관객들이나 시청자들에게 기쁨이나 웃음을 주는 직업이지만 어머니의 마음은 집으로만 돌아가면 노심초사였던 것 같아요.
아무래도 이제 예술인이나 연예인들의 부모님 같은 경우는 사실 참 어렸을 때부터 어떤 그 끼를 이제 발견을 해서 그걸 잘 이제 키워줬고 또 이제 나름대로 또 사회적으로도 보면 여러 가지 제대로 된 이제 연예인이 되도록 많이 옆에서 뒷받침해줬던 이제 그런 어머니들 같은 경우에 이제 지금 뭐 김건모 씨라든지 그다음에 이제 이봉원 씨라든지 지금 이제 박진영 씨 어머님이 이제 장한 어머니상을 받으셨거든요.
네. 네.
사실 이제 연예인들 어머니 같은 경우는 물론 우리 약간 겉으로 보기에는 굉장히 화려해 보이지만 실제로는 저분들이 그 키워내기 위해서 많은 이제 어려움들이 있겠죠. 특히 이제 어떤 어려서부터 어떤 이제 재능을 발견해서 그걸 또 끝까지 지켜준다는 것도 어려울 것이고, 특히 또 이제 성장한 연예인으로서 그걸 잘 관리하는 것도 상당히 좀 어려운 일이 아니겠습니까?
네. 네.
그러면서 본다면 이제 이 어머니들의 어떤 역할 자체가 없었다라면 이렇게 큰 어떤 예술인들이 태어날 수 없었겠죠. 이제 그런 의미에서 이제 항상 매년 이 장한 어머니상 할 때 연예인 어머니들을 한 분씩 꼭 이렇게 뽑는 것 같습니다.
네. 네. 박진영 씨까지 모친이 장한 어머니상을 받았던 건 어쨌든 아들이 춤을 좋아할 때는 어머니는 가슴을 태웠다라고 하더라고요.
그렇죠. 2012년도 예술가의 장한 어머니상으로 박진영 씨의 이제 모친 윤임자 씨가 이제 탔는데 사실 어려운 것 같아요.
네.
박진영 씨는 공부도 좀 잘했습니다. 공부를 잘했기 때문에. 근데 뭘 잘하냐 계속 보니까 공부도 잘하지만 춤을 더 잘 춘다고 엄마가 판단한 것 같고요. 어머니가 아마 박진영 씨, 뭐 세계적인 어떤 우리 한류를 이끌어가는 사람이 아니겠습니까?
음.
결국 어머니의 그 눈을 통해서 만들어진 거고, 그렇기 때문에 어머니는 충분히 상을 받을 수 있었는 것 같고, 박진영 씨도 아마 그런 얘기는 하더라고요.
네.
그동안 어머니 속을 많이 썩인 것 같아서 죄송스러운데 그래서 상을 받게 돼서 고맙다라는 얘기도 했었습니다.
네.
김건모 씨의 자금도 도맡아 관리했다라는 게 뭐 본인 말씀이시기도 하고 또 문체부 선정 이유이기도 하는데, 사실은 지금 이선민 씨가 나오고 있는데 더 유명해졌어요.
네. 네. 네.
예능 프로를 거쳐가지고 오히려 더 유명해졌기 때문에 이 상도 또 의미가 있지 않을까 이렇게 보입니다.
네. 네. 김건모 씨가 워낙 4살 때부터 피아노를 해서 탁월한 명곡들을 내게 했던 그 비결도 어머니의 저력이라고 했는데 과거의 예술가의 장한 어머니상 쭉 따라가 보니까 이봉원 씨 어머니도 계시네요.
그렇습니다. 개그맨으로서 국민들에게 많은 웃음을 줬던 이봉원 씨가 과거에 이제 수상을 했었는데요.
네.
그 당시의 이유 같은 경우는 참 사업도 실패하고 또 여러 가지 재능을 갖고 있는 아들이 나중에 성공하는 데 있어서 그런 큰 역할을 어머니로서 했다.
네. 음. 네.
그리고 멋있는 희극인으로 키우면서 꾸준히 일을 마다하지 않고 있던 그 어머니의 모습들. 사실은 대한민국 어머니들 모두가 다 그러시지만 본인들을 희생하면서 자식들의 재능을 키우려고 하는 그런 노력들을 많이 하시지 않습니까?
네. 음.
대표적으로 이제 김건모 씨도 올해 그런 관심을 받았고요.
네.
이봉원 씨도 국민들에게 많은 국민들에게 웃음도 주고 또 희망도 주는 그런 역할을 했었는데 그런 부분에 있어서.
과거 이 가정의 달에서의 장한 어머니뿐만 아니라 앞서 말씀하신 것처럼 이 보훈 유가족들까지 초청을 해서 이 그 같이 식사를 했다는 거죠.
네.
그것은 지난번 이 6월 6일 현충일 때 그 문재인 대통령이 그 이야기 했지 않습니까? 독립유공자나 파독 광부나 그 여공이나 모든 그 우리나라를 대한민국을 위해서 애썼던 모든 분들이 다 애국자다.
네.
이러한 분들을 다 함께 받들겠다는 그러한 의미를 강조를 했었는데 오늘 아마 김정숙 여사도 이 보훈단체의 유가족들까지 다 이래 초치해서 같이 식사를 한 것은 아마 문재인 대통령이 이야기하고 있는 그 이 국가의 보훈의 의미를 좀 더 높이는 그런 차원에서의 모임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네. 음. 네. 네. 여러 정말 인생을 바쳤던 어머니들이 한자리에 모이셨는데 눈길을 끄시는 분도 있네요. 예술가의 장한 어머니상으로 올해는 가수 김건모 씨 어머니 이선민 씨가 수상자로 선정이 됐습니다. 문체부가 어머니 선정 이유를 밝혔는데요. 뭐 든든한 응원, 가차없는 비판. 여기엔 김건모 씨 자금 관리도 데뷔 때부터 지금까지 도맡아 하고 있다.
그렇죠.
이 일명 그립이 세신 어머니이신 것 같긴 한데 말이죠.
데뷔 때부터 이제.
자택으로 찾아오는 민원인 간식 챙겨 보내주던 김정숙 여사가 오늘은 아들, 딸 장하게 키운 일명 장한 어머니상 수상자들을 청와대로 불러서 점심 식사를 대접했습니다. 먼저 화면으로 만나보시겠습니다.
박수와 함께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제주도에서 오셨죠.
오시는 게 험하진 않았습니까? 네.
이렇게 입장하시고 나서 자리에 앉으시는데 오늘은 한 분 한 분 이렇게 따뜻한 마음을 나누고 싶어 하시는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축하드리고요. 네. 안녕하세요.
그런 따뜻한 마음을 자들께서 아름다운.
저도 여러분들을 직접 만나 손을 맞잡으며 이렇게도 지난한 세월을 어떻게 보내셨는지 전해 듣고 따뜻한 식사 한 끼 대접하고 싶어서 이렇게 오시라 청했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찾아오는 분들을 한 명이라도 그냥 보내지 않겠다는 어머니로서 또 딸로서 부인처럼 나라다운 나라 보내겠다고 하는 김정숙 여사판 아마 내조 정치가 아닐까 싶습니다. 오늘 오신 분들은 효자 효부도 계시고요. 또 장한 아내상도 있고요. 남편과 아버지의 빈자리를 대신해서 시련을 이긴 국가유공자분들도 꽤 있네요.
그렇습니다. 오늘 뭐 국가유공자들 그 장한 어머니상을 받으셨던 분들하고 또 뭐 효부상을 받으신 분들, 이런 그 어떤 상이군경회, 유족회 뭐 이런 분들하고 전부 다 초청을 하셔서 오늘 아마 이제 그 같이 대접을 하고 직접 이제 격려를 하신 것 같은데 이미 이제 시상식은 했었죠.
네. 네.
근데 이제 오늘 같은 경우에 청와대를 직접 초청하셔서 이제 이분들을 격려하는 뭐 그런 모습들을 오늘 보여주신 것 같습니다.
네. 네. 지금 장한 어머니상 수상자를 보니까요. 과거에 여사님들, 특히 영부인분들이 해오셨던 자리더라고요.
예.
박근혜 전 대통령 때도 물론 했겠습니다만 별로 기록은 남아있지 않더라고요.
과거 역대 그 대통령 부인인 영부인들이 그 해마다 그 수상이 되는 5월 가정의 달에 수상이 되는 그 수상을 받은 그 수상한 장한 어머니들을 청와대에 모셔서 이렇게 이제 오찬을 하고 격려를 하면서 가정의 달의 그런 의미를 되새기는 그런 행사는 했습니다만은 이번에 조금 특별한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그 김정숙 여사는
네.
굳은 일을 마다하지 않고 자식들을 키워주는 어머니의 모성상을 보여주신 건데요. 뭐 역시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온 국민들이 박수를 보내는 그런 계기들을 계속 만들고 있다는 점. 그리고 오늘 같은 경우는 상이군경 그런 가족들을 초청하면서 피우진 국가보훈처장이 김정숙 여사를 보필하는 그 모습이 있었는데요.
네.
아무래도 국가보훈의 의미를 그 전보다 훨씬 더 강하게 세우면서 또 장한 어머니들께도 격려해드리는 모습, 아무래도 역시 영부인이 하는 또 새로운 정치 스타일인 것 같아서 앞으로도 기대가 됩니다.
네. 지금 이봉원 씨도 그렇고요. 김건모 씨도 그렇고 뒤에 또 말씀을 나누겠습니다만 박진영 씨 어머니도 2012년에 받았던데 모두 아들들이 관객들이나 시청자들에게 기쁨이나 웃음을 주는 직업이지만 어머니의 마음은 집으로만 돌아가면 노심초사였던 것 같아요.
아무래도 이제 예술인이나 연예인들의 부모님 같은 경우는 사실 참 어렸을 때부터 어떤 그 끼를 이제 발견을 해서 그걸 잘 이제 키워줬고 또 이제 나름대로 또 사회적으로도 보면 여러 가지 제대로 된 이제 연예인이 되도록 많이 옆에서 뒷받침해줬던 이제 그런 어머니들 같은 경우에 이제 지금 뭐 김건모 씨라든지 그다음에 이제 이봉원 씨라든지 지금 이제 박진영 씨 어머님이 이제 장한 어머니상을 받으셨거든요.
네.